조문객을 모두 울린 신현준의 통곡, 수백억 유산의 행방 알고 보니 악마는 따로 있었다. 향년 칠십오 세의 나이로 우리 곁을 홀연히 떠나 하늘의 별이 된 김수미. 그녀는 평생 수백 편의 작품을 통해 만인으로부터 최고 배우의 명품 연기라는 극찬을 받았기에 그녀는 분명 적어도 수백억의 재산을 모았을 텐데 그 많던 재산은 다 어디로 갔을까? 그녀는 본인의 의지와 관련 없이 여러 차례의 사기 사건에 강제로 휘말렸고 스트레스로 건강이 악화되었음에도 얼굴이 퉁퉁 부은 상태에서 홈쇼핑에 나가 제품을 팔아야 했습니다. 아들 정명호 대표의 말대로 김수미는 과연 출연한 친정엄마 출연료를 받지 못해 그 스트레스로 인한 고혈당 쇼크로 사망한 것인가? 아니면 김수미를 죽음으로 내몬 악마는 따로 있었던 것인가? 베풀기 좋아하는 김수미는 만인으로부터 사랑을 받아왔기에 대중은 당연히 그의 마지막 길을 함께하고 싶을 터. 그런데 왜 그녀의 장례식을 비공개로 하겠다는 것인가? 석연치 않은 구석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몇 달 전 얼굴이 퉁퉁 부은 상태로 홈쇼핑 방송에 출연한 것에 대해 많은 이들은 발음이 어눌하다, 김치도 찢지 못한다 등을 언급하며 건강 이상설을 제기했지만 아드님은 전날 잠을 충분히 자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취지로 말했는데 알고 보니 이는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하겠습니다. 정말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김수미의 사망 원인과 관련하여 자꾸 친정엄마라는 작품 출연료를 받지 못해 그로 인하여 스트레스를 받았고 결국 그 때문에 고혈당 쇼크사를 당한 것이라고 몰고 가려는 듯한 인상을 받게 됩니다. 과연 그것 때문일까? 물론 십칠 년간 꾸준히 출연하면서 각별한 애정을 쏟은 친정엄마 작품과 관련해 출연료 받지 못한 것은 사실로 보입니다. 김수미의 마지막 무대 공연은 뮤지컬 친정엄마입니다. 친정엄마는 개구쟁이 처녀였던 복란이 세월이 흘러 친정엄마가 되면서 딸 미영과 갈등과 기쁨을 겪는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김수미는 이천십 년 초연부터 빠짐없이 이 배역을 맡았다고 합니다. 김수미는 이 작품을 무덤까지 가져가고 싶은 작품이라고 말할 정도로 애착을 표현했고 돌아가신 어머니가 작가를 통해 내게 보내준 작품처럼 느껴졌다라고도 했습니다. 그러나 표절 논란에 휩싸이고 제작사가 출연료를 체납하는 등 그 마지막은 썩 좋지 않은 것은 사실입니다.
표절 문제 등은 김수미와는 전혀 상관없는 일입니다. 표절은 그 작품의 시나리오를 작성한 작가의 문제일 뿐입니다. 또한 친정엄마 체불 임금 피해자 모임에 따르면 미지급된 임금 규모만 사억 원에 달하고 제작사 대표는 현재 연락이 끊긴 상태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 때문에 고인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병이 심해졌다고 말하는 것은 설득력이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고인은 앞서 배우로서 최소 수백억 원의 재산을 모았어야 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한편 김수미의 며느리 서효림은 상견례 없이 결혼한 속사정을 털어놓은 적이 있었는데요. 서효림은 지난 이천십구 년 김수미의 아들 정명호와 초고속 결혼을 올렸습니다. 타지에서 딸의 결혼 소식을 접했던 서효림의 아빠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지인들의 연락을 받고 급히 서울로 올라왔다. 너무 황당했다라며 당시의 충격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사위가 결혼을 허락해달라고 무릎을 꿇고 앉았다. 대답을 하지 않고 자리를 벗어났다. 딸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다며 사위와의 당혹스러운 첫 만남을 회상했습니다. 알고 보니 서효림은 정명호보다 아홉 살이나 어렸고 게다가 혼전 임신으로 불가피하게 결혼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결혼 육 개월 만에 딸 조이를 얻었습니다. 서효림 아빠의 입장에서는 당시 예비 사위가 나이도 아홉 살이나 많았고 여러 면에서 자기 딸보다 많이 떨어진다고 생각했기에 흔쾌히 결혼을 승낙하기가 쉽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그런가 하면 지난해 일월 케이비에스 일 티비 아침마당에 출연한 김수미는 아들이 아닌 며느리인 배우 서효림에게 집을 증여했다고 고백했습니다. 김수미는 며느리가 결혼하고 이 년 정도 지났을 때 아들이 사기 사건에 연루됐다며 무혐의로 판정났지만 그때 며느리가 마음 상했을까봐 며느리 앞으로 내 집을 증여해줬다라고 밝혔습니다. 당시 김수미는 자신의 아들이 못났음을 고백하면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마음을 고쳐먹어 내 아들을 버리고 다른 남자와 새롭게 출발해도 좋다는 취지의 말을 했습니다. 김수미의 통큰 결단에서 나온 말로 보입니다. 서효림에 대한 애정이 남다른 김수미는 만약에 서효림의 마음이 돌아서서 아들과 이혼하게 되면 법적 위자료는 오천만 원밖에 못 받는다. 그래서 너 이 돈으로 아기하고 잘 살아라. 정말 살기 싫으면 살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했다며 아들보다 서효림을 우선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김수미는 서효림이 부부싸움 후 전화를 했을 때 아들 편을 든 게 아니라 같은 여자로서 서효림에게 헤어지고 싶으면 이혼하라고 조언을 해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얼마나 멋진 시어머니인가. 알고 보니 김수미는 재산을 이미 대부분 아들 정명호에게 넘겨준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김수미는 홈쇼핑에서 단 한 시간 만에 육억 원어치 김치를 판매하며 원조 홈쇼핑 완판 신화로 유명한데요. 방송 중 김치를 한 입 먹자마자 전화가 쏟아진 일화는 많은 이들에게 회자되고 있습니다. 당시 김수미의 재산에도 큰 관심이 쏠렸습니다. 김수미는 이천이십삼 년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 예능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에서 매출이 사백억 원이면 내 손에 팔십억 원이 들어온다라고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정호영은 김수미 선생님은 직접 공장을 운영하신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다시 말해 김수미는 배우 역할로 수입을 올리고 직접 사업을 하면서도 돈을 벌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김수미는 아들 정명호와 묶여서 고소를 당한 적이 여러 차례 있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이일자 더 팩트는 가공식품 판매 유통회사인 나팔꽃 에프앤비가 김수미 모자를 지난 십육일 서울 용산경찰서에 특정 경제범죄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고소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김수미와 아들 정명호가 이사 및 주주로서 여러 차례에 걸쳐 나팔꽃 에프앤비 고유 브랜드인 김수미를 제삼자에게 무단으로 넘기고 개인적으로 금품을 수수해 회사에 손실을 끼쳤다고 고소 이유를 밝혔습니다. 나팔꽃 에프앤비 측 관계자는 정명호 서효림 결혼 당시 며느리에게 준 고가 선물, 집 보증금이나 월세, 김수미 홈쇼핑 방송 코디비와 거마비 등을 회사 돈으로 처리했다면서 개인 용도로 돈이 많이 새나가면서 회사가 어려워졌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설립된 나팔꽃 에프앤비는 김수미의 초상권 등을 이용해 김치, 게장, 젓갈 등을 제조 판매하는 식품 유통 기업입니다. 김수미와 아들 정명호가 공동 대표이사로 재직했으나 정명호는 지난해 십일월 이사회 결정으로 해임돼 현재는 이사 신분입니다. 이런 기사를 볼 때 원래는 아들 정명호가 이를 깔끔하게 처리했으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을 것들입니다. 다시 말해 이런 서류상 업무를 칠십 살이 훨씬 넘은 김수미가 일일이 챙길 수는 없을 터 당연히 아들의 몫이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한마디로 아들 정명호가 영리하게 처신하고 꼼꼼하게 회사 일과 어머니 일을 챙겼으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을 일이었는데 여러 가지로 부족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좋지 않은 일이 계속 생겼던 것이고 이로 인하여 김수미는 많은 스트레스를 받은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 칠십오 세 배우 김수미는 빼어난 연기력으로 레전드급 작품을 역사에 남겼으며 본업 이외에도 여러 사업을 하면서 최소 수백억 재산을 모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 많은 재산을 아들을 중심으로 자녀들에게 넘겨준 것으로 확인됩니다. 그렇다면 자녀들이 칠십 대 고령이 된 어머니 김수미를 잘 케어하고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잘 모셨어야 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재산을 물려받은 자녀들이 칠십 대 중반의 어머니로 하여금 얼굴이 퉁퉁 붓고 발음이 어눌하고 김치도 찢지 못할 정도의 비정상인 어머니를 홈쇼핑에 출연하여 영업을 하도록 시켰거나 방치한 것은 그리 썩 좋아 보이지 않는 모양새입니다. 김수미 관련 자료와 정보들을 종합적으로 수집하고 분석한 결과에 의하면 자녀들이 어머니인 김수미에게 보인 효심보다 오히려 신현준, 정준하, 탁재훈 등의 사회적 아들들이 더 아들같이 보였습니다. 아무튼 유족으로 김수미, 신랑 정창규, 딸 정주리, 아들 정명호, 며느리 서효림, 손녀 정조이가 있는데요. 마지막 가시는 길 끝까지 온 정성을 다해 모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방송 중에 혹시 듣기 불편하신 부분이 있었다면 너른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성창힐 티비였습니다.